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저는 해운대 글로벌 소속 14살 김하진입니다. 저는 이번 캠프를 오기 전 매번 동일한 캠프에 아, 은혜를 받아도 집에 가서는 또 똑같이 생활하겠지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캠프에 대한 기대는 크지 않았고 일정 열심히 참여하다가 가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루는 예배 시간에 설교 말씀을 통해서 지루하다는 감정은 우리의 마음에 빼앗겼어라는 메시지가 귀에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하루 그 메시지를 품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 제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훈련 자리에 임했습니다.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나의 생각과 고집을 모두 하나님께 내려놓게 하셨고 주님을 감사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 캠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항상 함께 계시다. 또한 하나님의 일에 우리와 함께하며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자 오늘도 준비시키기 위해 이번 캠프에 보내셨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캠프를 통해서 변화된 것이 없다고 느꼈지만 이번 디톡스 캠프를 통해서 하나하나 변화되어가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였습니다. 감정 디톡스를 통해서 나의 감정을 표출하는 것이 아닌 나의 마음을 올바르게 표현하려고 해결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미러 디톡스에서는 세상 가치관에 빠져있던 우리의 생각을 올바른 가치관을 세워가는 훈련을 하였습니다. 또한 건강 디톡스를 통해서 무너져가는 나의 몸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었음을 기억하고 올바르게 세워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냥 무언가를 던져주고 해가 아니라 나에게 그것을 할 수 있도록 능력까지 더하여 주시는 분이심을 깨달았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